부산의 랜드마크 단 하나를 꼽아보죠. 어딜까요? 부산타워, 영화의 전당? 부산에 사는 사람이든 관광객이든 열 명에게 물어보면 아마 아홉 명은 이곳을 말할 겁니다. 바로 광안리 앞바다를 가로지르는 다이아몬드 브릿지, 광안대교입니다. 부산 시민에게 광안대교는 여러 가지 의미로 친숙한데요. 많은 사람의 출퇴근길이기도 하며 불꽃축제, 걷기대회, 마라톤대회 등 여러 스포츠 행사의 주요 배경이 되기도 합니다. 또 영화 속 단골 로케이션 장소이기도 합니다. 마블의 블랙팬서도 뛰어다녔죠. 지금은 광안리 해수욕장의 상징이자 부산의 상징이지만 처음에는 반대가 엄청났습니다. 환경오염이니 조망권 침해니 말들이 많았죠. 언론사도 반대했었습니다. 꽤 최근에는 광안대교에 선박이 충돌하는 어이없는 사고도 있었습니다. 자칫하면 대형 참사로 이어질 뻔했죠. 광안대교 없는 부산은 상상하기 힘든데요. 이 광안대교가 사실 한 공무원의 고집이 이뤄낸 결실이라고 하면 믿을 수 있을까요? 부산의 재밌는 이야기를 모으는 부산피디아, 광안대교 건설 사업을 주도한 전 광안대교 건설사업소장 조창국 씨를 만나 건설 비하인드를 들어봤습니다. 조창국 씨는 광안대교가 원시인이 만든 다리라고 합니다. 주먹구구식으로 만들었다는 말이 아니라 당시 천구백구십사 년도 기술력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사업에 도전해서 성공했다라는 의미입니다. 당시 광안대교는 국내 최초, 최대라는 수식어를 모두 달고 다녔습니다. 국내 최초 복층 해상교량, 국내 최장 현수교 등이죠. 잠깐 광안대교의 스펙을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죠. 수영구 남천동 사십구 호 광장에서 해운대구 우동, 센텀시티를 잇는 총 길이 칠천사백이십 미터의 해상교량. 광안대교의 백미라고 할 수 있는 현수교 구간은 주탑 간격 오백 미터를 포함해 총 구백 미터를 자랑합니다. 총 사업비로 칠천팔백구십구억 원이 들어간 대형 프로젝트죠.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 착공에 공사기간만 팔 년이 걸렸고요. 이천삼 년 일월 육일 개통하게 됩니다.
처음에 내보니까 육천억이 나오는데 육천억 공사를 하면서 그냥 차만 다니는 의미 없는 다리를 놓으려 그러니 참 그것도 안타깝고 이래서 팜플렛이나 서적만 보고 장대교 중에는 현수교가 있고 사장교가 있는데 현수교는 곱고 아름답고 부드럽고 그 주변과 맞게 여기는 현수교로 설계를 했는데 현수교가 실제 어떤 건지 모르겠고 우리 설계팀들 다니고 카나다, 미국, 일본, 중국 네 개 나라를 둘러봤는데 미국에서 금문교 그걸 보고 저는 굉장히 놀라고 감탄을 했습니다. 바다 위에 다리를 놓는다, 놓는다 이러면 콘크리트 다리 놓는 것뿐이 몰랐단 말입니다. 쇠다리를 놓는다는 것은 상상도 못했거든요. 가니까 쇠다리가 천삼백 미터짜리 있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감탄하고 의심스러워서 물어봤어요. 그 직원들한테. 이 쇠다리를 해가지고 어떻게 하려고 이래 했더냐. 그 수명을 길게 하기 위해서 했다 이러더라고요.
녹이 안 피도록 페인트 칠만 잘하면은 영구히 갈 수 있는 게 쇠다리고, 그래서 쇠다리를 그 자기들이 했다. 그래 얘기를 해서, 그 이제 미국의 검문교, 일본의 레인보우 브릿지, 그 두 개 보고 했고,
남구, 수영구, 해운대구 이곳에 있는 아파트 가격을 결정하는 요인 중 하나가 뭘까요? 바로 광안대교 조망권입니다. 같은 평형대라도 창문으로 광안대교가 엄지 손톱만큼 보여도 값을 더 잘 받을 수 있다는 거. 공공연한 사실인데요. 광안대교 건설 당시엔 반발이 심각했습니다. 당시 광안대교 건설 현장과 가장 가까이에 붙은 아파트 삼익비치 주민들의 반대가 가장 심했다고 하죠. 광안대교는 아름다운 바다를 해치는 흉물 취급을 받았습니다.
안 된다 했죠. 공무원 사회에서 네. 기술 공무원들이 기술적으로 첫째 반대를 했고, 그 다음에 전문가, 대학 교수들을 위시한 전문가들이 반대를 하고 하는데, 그거 설득하는데 어려웠습니다. 공무원들은 왜 확장하면 될 텐데 뭐 때문에 바다에다 다리를 놓으려고 그러냐. 다리를 놓으면 녹이 필 텐데 녹을 어떻게 감당하려고 이걸 하느냐 하는 게 거기였고, 미국 골든 게이트도 육십 년이 넘어도 좀 쌩쌩하다. 그래 이제 설득을 시켰고, 참 설득하는데 애를 먹었습니다. 애를 먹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광안대교가 필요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해운대 신도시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노태우 대통령은 주택 이백만 호 건립 정책을 선언합니다. 용적률을 높이고 절차를 간소화해 택란을 해소하겠다는 건데, 대통령 공약에 따라 부산은 해운대 신시가지를 건설하기로 합니다. 문제는 도로, 왕복 사 차로에 불과했던 수영로로는 늘어나는 교통량을 도저히 감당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수영로 확장, 고가도로, 해변도로 아무것도 대안이 되지 못했습니다.
해운대 신도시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한 겁니다. 팔 차선이 큰 다리를 놨기 때문에 해운대 신도시가 성공적으로 된 거고, 또 해운대 신도시가 성공, 성공적으로 됐으니까 광안대교를 놓을 수 있고, 두 개는 상호 보완입니다.
광안대교가 왕복 사 차로 콘크리트 다리가 될 뻔했던 거 알고 계시나요? 당초 계획은 남천동 사십구 호 광장에서 동백섬 입구까지 해운대 신도시만을 위한 진입로 개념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사실 해운대 신도시만을 생각한다면 사 차선 콘크리트교도 충분했지만 조창국 씨는 공직자로서 그리고 기술자로서의 양심이 허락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당시 육군 비행장으로 쓰인 수영 비행장, 벌판이었던 수영만 매립지, 개발의 여지가 있는 기장군 등 부산의 미래를 생각한다면 사 차선 다리로는 부족하다는 생각이었죠. 여기서 더 나아가 광안대교 건설은 해운대에서 명지, 녹산공단까지 연결되는 부산 해안순환도로의 출발점이 되는 사업이었습니다.
부산 건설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광안대교를 갖다가 건설하고 나서 해운대에서 명지까지 가는 해안순환도로 계획을 하고, 북항대교, 남항대교, 명지대교 그걸 계획을 하고 했고요. 그거 했으니까 북부순환도로 계획을 하고, 광안대교는 해운대와 남천동을 연결해주는 다리의 역할을 하면서 부산 근대 건설을 일으킨 모멘텀이 되었습니다.
수많은 반대를 뚫고 세워진 광안대교. 광안대교의 건설 방식이나 과정은 당시 다른 어떤 건축물과 비교해봐도 차원이 달랐습니다. 그야말로 혼을 갈아 넣어 만들었다고 해도 부족함이 없었죠. 조창국 씨는 광안대교의 기대 수명이 이백 년, 아니 그 이상이라고 자신있게 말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일월 광안대교 착공 한 달 뒤 일본에서 고베 대지진이 발생합니다. 피해액은 우리 돈으로 약 백오십조 원, 진도 칠의 대지진. 만약 부산 앞바다에 이와 같은 지진이 발생한다면 광안대교는 어떻게 될까요?
자신 있게 이야기하겠는데 고베 지진은 지진이 와도 얘는 괜찮습니다. 우리나라에서 <clears throat> 똑바르게 내진 설계되어 있는 거는 광안대교 처음이고, 요거 내진 설계를 갖다가 일 등급 규모 구로 설계를 했습니다. 규모 구로 설계한 다리는 광안대교 하나밖에 없을 겁니다. 진도 칠 와도 까딱 없습니다. 저는 자신합니다.
지진뿐만 아니라 태풍에도 안전합니다. 바다 위에 건설된 교량은 당연히 바람에 취약할 수밖에 없는데요. 광안대교는 평균 풍속 사십오 미터, 최대 풍속 칠십팔 미터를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천삼 년 한반도를 강타했던 태풍 매미로 광안리 등 해안가는 박살이 났지만 광안대교만은 멀쩡했죠. 비결은 설계 당시 풍동 실험을 적용했기 때문입니다. 터널 모양의 구멍 안에서 설정된 조건에 따라 바람을 발생시킨 뒤 지형, 건축물의 모형을 제작해 피해 정도를 점검하는 실험인데요. 건축물에 그리고 교량 건설에 풍동 실험을 접목한 것은 광안대교가 국내 최초입니다.
교량 설계 풍속이 초속 사십 미터로 설계를 해라 하던데 사라오 태풍이 초속 사십오 미터입니다. 그래서 이제 초속 사십오 미터에 견디도록 설계를 해놓고도 제가 안심이 안 가가지고 그때 뭐 인터넷이 없으니까 이제 수소문해서 이제 외국에 물어보니까 외국에서는 긴 다리나 높은 탑은 풍동 실험을 한다 하는 걸 알았어요. 카나다 서온타리오 대학의 풍동 실험을 해가지고 초당 칠십팔 미터에 견디도록 설계 속도 사십 미터의 두 배, 칠십팔 미터에 견디도록 설계되어 있고요.
격가지로 말씀드리자면 많은 사람들이 왜 상판이 마린시티 방향이 아니고 궁금해하시는데 그때 당시 더 발전된 곳은 남천동이었습니다.
과거에 <clears throat> 저거 설계할 때 그때는 해운대는 완전히 황무지고 해운대는 집이라고는 없었습니다. 여기는 그래도 남천동 삼익 아파트하고 대연 아파트가 있었단 말입니다. 차를 타고 그때 부산에 들어올 때에 남천동 좋은 인상가 들어오라고 행기거든요.
얼핏 언급했지만 광안대교는 콘크리트교가 아닌 강교입니다. 쉽게 말해 쇠로 된 다리라는 거죠. 바다 위 콘크리트 교량의 수명은 오십 년에 불과합니다. 일제시대 말 천구백사십 년대 준공한 영도다리는 삼십 년도 견디지 못하고 수리를 시작했고 결국 대부분을 철거한 후 다시 건설하게 됩니다. 한 가지 의문이 생기죠. 염분 많은 바다에 서 있는 광안대교. 근데 어떻게 이십 년이 다 되어 가도록 녹이 슬지 않을까요? 비밀은 바로 특수 페인트에 있습니다.
그 당시에 우리나라 페인트가 공사를 너무 엉터리로 해서 공사하고 나서 한 이 년, 삼 년 되면 녹물이 흘렀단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수소문을 해가 알은 게 미국 나사에서 인공위성이 바깥에서 우리 대기로 들어오면 마찰이 되게 심하단 말입니다. 그 마찰이 천 도 이상 올라간단 말입니다. 거기에 견딜 수 있는 페인트를 만드는데 그 이름이 아이씨 오삼일입니다. 페인트가 셀을 파고 들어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강한 접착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본적인 바탕은 오십 년, 백 년 갈 겁니다.
태풍, 지진을 견디고 녹도 안 쓸고 이쯤 되니 뭐 천하무적 광안대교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런 광안대교에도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출퇴근길과 주말 극심한 교통 정체입니다. 부산 사람이라면 누구나 공감할 텐데 광안대교 상판, 어, 용당동 방면 일, 이 차선은 오 킬로미터 정도가 항상 꽉 막혀 있습니다. 삼 차선에 끼어드는 차들도 종종 시비가 붙곤 합니다. 하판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센텀시티, 해운대로 빠지는 차들로 삼, 사 차선은 항상 엉망이죠. 멀리서 보면 희극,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게 광안대교 아닐까요? 하지만 당초 광안대교는 이 모든 교통 수요를 다 감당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바로 광안대교 이 단계 계획이 그것인데요. 이 계획에 따르면 광안대교는 지금과는 다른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광안대교 이 단계 계획은 남천동 삼익비치 아파트 앞에서 분기해 용호만을 지나 이기대 공원 밑으로 터널을 파 감만동에 있는 북항대교까지 연결되는 사 차선 우회도로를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저게 이기대 공원 저 방향으로 사 차선 교량을 놓게 돼 있거든요. 즉 그래가지고 북항대교까지 가게 돼 있단 말입니다. 공사하기 어렵다고 그 공사를 갖다 빼먹어 버렸단 말입니다. 이걸 갖다가 이거 계획도를 갖다 이걸 빼버렸으니까 이, 이, 이걸 빼가 될 일입니까 이게? 광안대교가 절름발이 다리입니다. 다리가 두 개인데 요거는 건설하고 요거는 안 했단 말입니다. 다리가 한쪽 다리는 없어요 지금.
이천십구 년 광안대교에 큰 사건이 발생합니다. 러시아 선적 화물선인 육천 톤급의 시그랜드호가 광안대교에 충돌하는 어이없는 일이 벌어진 건데요. 선장의 음주운전으로 인한 사고로 광안대교의 강상현교 부분 하부가 찢어지면서 구멍이 생겼습니다. 다행히 조창국 씨는 그 정도 흠집은 광안대교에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잘 만들어진 다리인 만큼 유지 관리는 더 철저히 해야겠죠. 광안대교를 관광 코스로 활용하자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지금은 걷기 대회나 마라톤 등 스포츠 이벤트의 일환으로 상판을 개방하지만 상시적으로 산책로로 이용 가능하게 만들자는 건데요. 사실 광안대교 설계 당시 보도가 검토되기는 했습니다. 정말 산책로로 광안대교를 이용하는 게 가능할까요?
우리가 이제 공사를 하고 나면 안전을 제일 중요시 여기거든요. 내부 지금 도로이 많았습니다. 여름철 같을 때는 돌풍이 불 수 있고 갑자기 바람이 불면은 사람이 이거 뭐, 뭐 힘이 있습니까? 또 술 먹는 사람도 갈 수 있고. 그래서 보도를 연락해다가 안 냈어요.
과거 사람들로부터 흉물이라는 손가락질을 받다 현재는 박수갈채를 받는 광안대교. 단순한 다리를 넘어 결국 부산의 대표 랜드마크가 됐습니다. 수많은 역경을 뚫고 광안대교를 탄생시킨 조창국 씨에게는 남다를 수밖에 없는데요. 그는 광안대교가 마치 막내 아들 같다고 말합니다.
막내 아들 낳은 것만큼 제가 참 고심해서 한 겁니다. 오죽하면 예, 뺑기를 갖다가 미국 나사에서 개발한 아이씨 오삼일을 가지고 올 정도로 제가 할 수 있는 최선 최선 다한 참 용을 써서 만든 겁니다. 시민들한테 일 년에 한 번이든 두 번이든 기억을 할 수 있는 영조물을 만든다는 것은 참 영광스럽거든요. 또 시민들이 여기에 대해서 사랑해 주시고 아껴 주신 데 대해서는 굉장히 참 흐뭇하고 고맙고 행복한 일입니다.